안녕하세요. 야용사TV의 야곰. 노래 꺼야 되지 않나요?
노래 빼야
안녕하세요. 야용사TV의 야곰입니다. 오늘은 좀 여러 글러브를 갖고 왔는데요.
오늘 글러브들을 많이 갖고 왔네요.
네네.
예, 오늘 뭐 이제 좋은 꿀팁을 또 방출해 주시나요?
오늘 좀 추천드릴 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포지션별 추천해드리는 사이즈예요. 제가 이제 그렇죠.
사이즈별 포지션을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네, 이게 뭐 어쨌든 주관적인 의견이기도 하고 본인에게 그 포지션에 더 맞는 글러브가 있으면 사실 그게 베스트인데, 사익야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도움이 되고자 제가 추천을 드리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사이즈별 포지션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제일 사이즈별로 해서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뭐 일단은 제일 큰 사이즈 12인치 글러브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대표적으로 윌슨 글러브고요. 1795의 12인치 패턴의 글러브입니다. 1795 패턴의 글러브고, 그리고 요거는 일본 쪽 브랜드로 요새 가장 핫한 아톰즈 한동희 선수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둘 다 12인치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똑같이 12인치로 제작이 되어 있지만 글러브의 느낌은 또 전혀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 같은 A2K 같은 경우는 포켓이 좀 많이 깊은 형태로 글러브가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아톰즈 같은 경우는 포켓은 얇지만 글러브가 넓게 퍼져 있는 느낌으로 길도 들어있고 글러브 자체의 고유 패턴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3루수들이 대부분 12인치를 많이 선호합니다. 한동희 선수도 12인치를 사용하고 계시고, 황재균 선수, 뭐 허경민 선수도 11.75와 12인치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3루수들이 12인치를 주로 선호하는데, 그 이유는 3루는 보통 이제 우타자 기준으로 당긴 타구가 많이 가기 때문에 빠른 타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글러브 끝으로라도 잡을 수 있게 설계를 하기 위해서 12인치로 조금 깊은 포켓을 만들어준 거고, 이제 유격수나 이루수처럼 3루를 통한 더블 플레이가 엄청 많지는 않다 보니까 잘 잡아서 잘 던지자는 목적으로 12인치를 많이 사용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3루에서 12인치와 11.75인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3루를 볼 때 글러브가 너무 짧으면은 이제 낮은 땅볼을 백핸드나 포핸드, 핸들링으로 잡기 어려울 수도 있고, 이제 말했듯이 잘 잡고 잘 던져주는 게 중요하며 강한 타구가 많이 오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12인치와 11.75인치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이제 12인치 한동희 선수 모델 같은 경우는 고유의 넓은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켓이 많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공을 잘 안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A2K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부분인 게 포켓이 깊고 이제 좁기 때문에 들어온 공은 정말 잘 잡을 수 있어요. 처음에 뭐 포구감도 되게 좋은 편이고, 그래서 제가 입문자분들에게는 아톰즈보다는 8K도 많이 추천드리고, 3루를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3루 글러브를 한번 장만해봐야겠다, 근데 어떤 사이즈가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지? 하면은 전 11.75나 12인치 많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요새는 그러면 12인치를 내야로 쓰는 경우들이 많이 생긴 거네.
네, 뭐 메이저리거도 그렇고 뭐 한국 국내 선수들도 그렇고 12인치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걸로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좁고 깊은 패턴은 이제 포구하기는 편하고 넥스트 플레이 하기에는 조금 넓은 게 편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말 그대로 빨리 꺼내기에는 훨씬 넓은 게 편하겠지만 아무래도 사회인 야구는 잘 잡는 게 <laughs> 우선이기 때문에 잡아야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캐치의 난이도가 쉬운 8K를 저는 조금 더 권장해드리지만, 그렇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깊고 좀 잡기 편한 패턴을 추천해 주시는군요.
초보자분들은. 네, 근데 또 이제 스타일리시한 재미가 있는 건 또 넓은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는 본인의 취향껏 괜찮은 글러브를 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유격수 포지션인데요. 사실 유격수 포지션은 제가 사이즈에 대해서 코멘트를 많이 드리기가 어려운 게 선수마다 정말 정말 다 개성이 많이 나와요. 캐치를 중요시하는 유격수는 뭐 김하성 선수도 12인치를 사용한 적이 있기 때문에 12인치를 쓰시기도 하고, 뭐 이제 뭐 여러 선수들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뭐 랜더스 박성한 선수는 11.75인치를 쓰고, 오지환 선수님은 또 12인치를 사용하시고, 여러 선수들에 따라서 뭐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11.5, 11.25인치도 본인 스타일에 맞게 맞춰서 쓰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격수 포지션에서 추천드리는 사이즈는 11.75인치 사이즈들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키움 히어로즈 유격수 김주영 선수가 사용했던 글러브고, 요게 윌슨 A2000의 11.75 대표적인 패턴 1787 패턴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와봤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프로야구 선수가 쓴 것만큼 확실히 넓고 길이 굉장히 잘 들어있어요. 부드러운 편이면서 어느 정도 포켓감 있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글러브고, 기본적으로 유격수 같은 경우는 전천후 플레이어입니다. 내야에서도 정말 많은 활동량을 뛰어서 외야 백업도 가야 되고 더블 플레이도 만들어야 되고 catching 수비 범위도 가장 넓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유격수가 본인만의 스타일이 글러브 중에선 가장 확고한 편인데, 제가 초보자분들이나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에게 11.75를 추천드린 경우는 12인치는 사용하시는 선수들도 많지만 말 그대로 본인의 스타일이긴 해요. 12인치는 조금 깊은 느낌도 많이 나기도 하고 글러브 핸들링으로 할 때는 무겁다는 의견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글러브 브랜드마다 무거운 것도 있고 가벼운 것도 있어서 브랜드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11.75를 가장 추천드리는 건 12인치와 11.5인치의 중간 사이즈로서 가장 적당한 길이감, 가장 적당한 무게, 그리고 핸들링과 포구 어떤 부분에서든 다 무난하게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정말 수비를 잘하시는 유격수들은 점점 글러브를 작게 쓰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잡는 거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빼는 걸 이제 조금 줄여보겠다 하는데, 사회인 야구는 아무래도 잘 잡는 게 먼저 우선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11.75는 사실 3루, 2루, 유격 어느 포지션에서 사용해도 이질감이 크게 있는 글러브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11.75는 유격수처럼 전천후 플레이어들에게 많이 추천드리고 유격수분들에게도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글러브입니다.
그럼 유격수 포지션은 11.75를 추천하시는 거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사이즈는 11.75지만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오지환 선수도 12인치를 사용하고 계시고 김성현 선수도 유격수 볼 때는 11.25인치 글러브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워낙에 이제 선수들마다의 스타일링이 많이 가미되는 게 유격수 포지션이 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11.75를 추천하지만 본인의 스타일이 생기기 전에는 뭐 75를 한번 써보고 나중에 더 맞는 스타일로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포지션 이제 2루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네, 2루는 이제 2루는 가장 1루 베이스랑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급하게 수비를 안 하셔도 되고, 보통 이제 사회인 야구에서 처음 내야로 들어가는 포지션이 2루죠. 많이 2루를 가죠. 왜냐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3루랑 유격수 대비해서 쉬운 타구가 조금 더 많이 오는 경우도 있고, 여러 발빠르고 재간둥이들이 많이 하는 포지션이긴 하지만 사회인 야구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내야에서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2루를 많이 보내는데, 2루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11.5나 11.6, 11.75 정도까지 추천을 드려요. 이제 요게 이마미야 겐타 선수 모델로 많이 유명하죠. 원래는 이제 이마미야 선수는 유격수인데, 제가 사회인 야구에서는 2루에 추천드리는 이유는 되게 가볍고 핸들링하기에 부드럽게 편해요. 그리고 말했듯이 내야를 처음 보게 되면 2루로 많이 가는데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크게 이질감이 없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저는 11.5를 많이 추천드리고, 이마미야 모델이 아니더라도 뭐 윌슨 이제 1785 패턴이나 1786 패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짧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루에서 사용할 때 부담감 없이 공 끌어안아서 1루로 쉽게 던질 때 가장 무난한 포지션인 것 같고, 말했듯이 재간둥이다 보니까 가벼운 글러브를 끼고 여러 포지션으로 커버를 뛰어다녀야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짧은 것도 추천드리면서 똑같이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11.75도 많이 추천드리는 2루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각 포지션별로 추천하는 게 뭐 3루는 12인치, 유격은 11.75, 그 다음에 2루는 11.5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거죠.
네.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그 중에서 11.5인치는 아무래도 11.75인치는 전천후로 다 사용하시기에 괜찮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팀에서는 3루를 보고 어느 팀에서는 <laughs> 2루를 보고 어느 팀에서는 유격을 본다. 안 그러면 나는 소속팀에서는 지금 2루를 뛰지만 유격수를 해보고 싶다 하면은 가장 무난한 건 11.75인치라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예, 처음 포지션으로 들어가시는 사이즈에 고민이 계신 분은 그게 기본적인 사이즈니까 그 사이즈로 이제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 그 말이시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저렴한 11.75인치 글러브를 사용하셔서 사용해보시고 이게 나하고 맞는 사이즈다 싶으면 이제 좋은 모델을 하실 때도 같은 사이즈로 하시는 거고, 이게 조금 큰데 하면 짧은 사이즈로 한번 줄여보고, 이게 조금 작은데 하면은 이제 한 사이즈 늘려보면서 뭐 11.75가 아무래도 이제 가장 중간 값이다 보니까 본인의 스타일링을 거기서 이제 점점 가미하기 좋아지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참조해서 구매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좋은 사이즈로 선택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용사TV의 야곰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